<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주요 검토 사항인데요. 건축 및 인테리어 관련 구조체 변경, 창호, 가구류의 사이즈, 위치 등을 검토했던 그런 사진이 되겠습니다. 뭐 이런 주방 공간이라든지 뭐 이런 요거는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이런 공간에서 이런 창문의 위치도 이 3D 이 빈 도면을 열어놓고 이런 계획으로 창 크기도 조정을 해보았고, 뭐 싱크대 위치도 좀 바꿔보고 이러한 작업을 실시간으로 해볼 수 있었다라는 점이 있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방 레이아웃 결정을 위한 주방 가구 배치 및 대안 제시를 통한 변경 검토도 해봤고, BIM 모델을 활용한 렌더 작업으로 실제 재질감도 반영해서 마감 후 검토해봤던 내용입니다. 그 사진입니다. 관련 사진입니다. 뭐 주방 배치라든가 실시간으로 작업을 해봤던 이런 사진들입니다. 그리고 설비 배관 간의 간섭 검토 및 수정 작업입니다. 난방 배관과 싱크 배관 간의 간섭 체크, 그리고 일부 배관 설치 위치 표시 누락, 그리고 적정성 위치 검토. 이렇게 보면 배관들이 겹치는 부분이라든지 배관들을 체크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됐습니다. 그리고 설비 배관 및 구조체 간섭 검토입니다. 난방 배관과 바닥 구조체와의 간섭사항 발견, 그리고 구조체 레벨 조정, 난방 배관 최적 위치 결정, 이런 것도 관련 사진을 보시면서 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설비 배관 및 간섭, 덕트 간섭 체크, 배관 및 덕트 간의 간섭사항 발견에 따른 설비, 그리고 디퓨저 설치 위치 조정, 이런 사항들이 있었습니다. 이건 자세히 보면 이런 사항들이죠. 이런 디퓨저하고 이런 게 겹친다라든가 이런 사항들을 많이 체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전기설비 위치 간섭 검토, 일부 전기설비 요소와 인테리어 요소 간의 간섭도 발견할 수 있었고요. 전기설비 요소 및 인테리어 요소의 적정 위치 검토 조정, 이런 작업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스위치박스 위치라든가, 이거 철근 발견이라든가 이런 것도 검토를 할 수 있었습니다.
구조 배근관리 샘플 작업도 시행을 했습니다. 이건 아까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실시 설계 단계에서 구조 계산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 샘플링으로 해봤습니다. 양주 해천지구가 아직 실시 설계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타지구 유사 평면의 배근 도면을 이용해서 샘플링 작업을 했고, 샘플링 작업을 통해서 간섭되는 부분, 그리고 뭐 배관, 덕트, 전기 박스 등의 위치 등을 검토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사항 중에 하나가 항목별 계량 물량을 산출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실 그게 세부적인 물량은 나오지 않았고요. 공간별, 부위별로, 항목별로 이런 식으로 물량을 계략 견적을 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작업 대상 객체가 보다 구체화된다면 설계 추진 과정에서 시점별 물량 검토 및 계략 공사비 산출 등의 활용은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정확한 시점은 언제쯤 모르겠습니다. 지금 고민하는 부분이 이 계략 범위를 어디까지 줄 건가를 현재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범위만 결정이 되면 차기 작업부터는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물량 집계된 집계표본입니다. 이건 참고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빔 데이터를 이용한 관련 도면 추출입니다. 단위 세대로 작업 범위가 설정이 되어 있고 평균 단위 세대는 빔 데이터에서 추출을 하도록 했었습니다. 그래서 2D BIM 데이터에서 추출을 했었고요. 근데 문제점은 뭐 이 사업 승인 이런 과정들은 2D 도면으로 갈 수밖에 없었다 하는 이런 점이요. 대업무 관련 승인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이런 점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 작업을 하면서 또 느꼈던 부분 중에 하나가 도면 표현의 간소화 방안이 검토할 필요가 있다. 현재 그 2D 도면에서 보면 도면의 그 세부 내용 기재되는 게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3D BIM 데이터를 활용하다 보면 그 현재 작업에서 쓰는 그러한 모든 내용들을 다 담기에는 상당히 추가적인 작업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다 연계가 되는 이런 작업이다 보니까 도면 자체 내에서 간소화 방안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또 이런 중요한 사항을 얻었습니다.
이거는 추출했던, BIM대에서 추출했던 공정별 도면이 되겠습니다. 해결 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내용일 것 같은데요. 앞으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자고 이런 많은 포럼들도 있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가겠습니다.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과업 기준, 이건 우리가 잡아야 될 내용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현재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과업 기준을 어디까지 둘 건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고, 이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2D CAD, 2D를 활용한 프로세스, 여지까지의 업무 프로세스는 사실 2D 설계를 위한 프로세스라고 본다면, 앞으로 3D, BIM 데이터 활용을 위해서의 또 업무 프로세스는 좀 틀려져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이런 생각도 좀 해봤고요. BIM 라이브러리 생성, 데이터의 DB화 노력도 좀 필요한 것 같고, 도면 작성의 간소화죠. 간소화 방안도 검토할 필요가 있고, 설계 추진 수단으로서 BIM tool의 적극적인 활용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향후 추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기적용된 사례를 통해 도출된 해결 과제에 대한 개선 방안을 검토함과 동시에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BIM 확대 적용 방안을 단계적으로 수립하려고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2D와 다른 평가 방법도 좀 필요한 것 같고, 과업 범위도 재설정이 필요하고, 수행 방안도 상반기 중, 뭐 오래되지 않습니다. 수립할 예정이고, 상반기 중에 여지까지 발표한 내용은 단위 세대에 대해서만 적용하는 안을 갖고 실행을 해봤는데, 이번에는 단위 세대가 아닌 활용 가능한 기준이 어디까지인가를 잡아서 상반기 중 아마 5월쯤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 방안에 대해서는 고민을 하고 있고요. 이상으로 이 적용 활용 사항에 대해서 간략하게 발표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